조용해. 나 그렇게까지 뉴비 아니야. 어이! 여러분, 여러분, 전설이가 떴어요. 난나리라라라라. 어? 아, 이거 뭐야, 이거. 화염술사 거잖아. 필요 없어, 이거. 퇴! 나 정가로 겨우 먹었는데. 아, 그래요? 그냥 까면 나오는 걸 왜. <laughs> 나 뒷목 잡고 쓰러지는 거 장난인 줄 알았는데 쓰러질 것 같아. <laughs> 자, 여러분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제가 이거 무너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촉매도 안 쓰고 할 거예요. 이거 한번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진정하시기 바래요. 이걸 보고. 이게 뭐지? 어, 아, 이상하다. 아니, 이게 왜 나오지? 아, 이게 왜? <laughs> 아니.